가해자 가족, 피해자 삶에 집착하는 진짜 이유는? 신문 헤드라인 모음집. 가해자 집착 범죄 이상의 집착 증명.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처럼 피해자에게 끊임없이 집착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일상적인 소통을 통해 피해자의 삶에 나를 끼워 넣어 어떤 마법 같은 연결고리를 맺고 있다고 믿는 것 같습니다. 신원 불명. 가해자의 정체가 드러나다. 가해자들은 주변에서 소리치듯 속삭이며 피해자의 행동을 수집하는 데 열중하죠. 그들은 공사장의 인부처럼 시끄러운 소음 속에 조용히 대화를 숨어서 나누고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뜬금없는 멘트를 던지는 모습에서 그들의 비굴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방식으로 상대에게 계속 접근할 수 있을까요? 택배기사의 정체는 심리적 괴롭힘의 소리? 우리는 일상에서 만나는 택배기사조차도 가해자의 추종자로 변모하는 기이한 현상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집 앞에서 피해자를 향해 소리치는 모습은 마치 연인에게 고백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지요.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라며 자아도취에 빠진 그들과 같은 무리들이 직면한 현실은 아무도 그들을 사랑하길 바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멋진 작전, 집단 괴롭힘은 변태짓일 뿐. 주변 이웃의 생활소음에 섞인 가해자들의 말소리. 고상한 전략의 일환이라면서 자신을 위로하는 그들의 모습은 웃음을 유발합니다. 불륜을 저지르는 변태들처럼 자신의 정체성을 숨기고 피해자의 삶을 서포트하는 듯 보이지만 사실 그들은 사회적 규범에 반하는 행동을 일삼는 변태에 불과합니다. 조직 스토킹 부끄러운 집착의 영역 정복. 가해자들은 자신들이 행하는 조직 스토킹이 피해자에게 전혀 패배감을 주지 못함을 인지하지 못할까요? 그들은 마치 연애에 빠진 이처럼 자신의 정신을 잃고 그 결과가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를 깨닫지 못합니다. 혼자서는 존재 의의를 상실한 그들이 과연 누군가에게 원하는 존경을 받을 수 있을지 의문이 듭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